애미야, 너 태어난 날짜랑 시간 좀 적어서 나한테 보내봐라. 우리 아들 거는 내가 알고 있으니까 너희들 사주 좀 보러 가려고.
갑자기 사주는 왜 보시려고요? 저희 이미 애까지 낳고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는데.
너는 꼭 무슨 일이 있어야 점을 보니? 그냥 올해도 별일 없는지, 하는 일은 다 잘 풀리는지 그런 걸 물어보려고 하는 거지.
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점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믿지도 않고 괜히 이상한 소리라도 듣고 오면 찝찝하고 기분만 나쁘잖아요.
그걸 믿고 안 믿고 문제가 아니라 그냥 재미로 보러 다니는 거야. 누가 보면 내가 아주 미신이나 믿는 바보 같은 사람인 줄 알겠네.
아니요, 저는 그런 의미로 드린 말씀은 아니에요. 점 보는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해서 제 거는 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유, 알겠다, 알겠어. 유나는 엄청나게 떨어요, 아주. 그냥 시모가 재미로 사주나 봐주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? 됐어, 됐어. 나도 네 것만 빼놓고 온 가족 사주 다 보고 올 거야. 나중에 너만 안 봐줬다고 서운하네 뭐네 딴소리 하지도 마라.
네, 저는 정말 괜찮아요. 우리 시모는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궁합이네 뭐네 엄청 점을 보러 다녔어요. 본인 말로는 항상 재미로 보는 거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전혀 아닙니다. 시모가 자주 다니는 점집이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면 어떤 말이든 맹신하고 말하는 대로 행동합니다. 그 점쟁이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저를 며느리로 들이지 말라고 했었다면 아마 저는 남편이랑 결혼 못하고 헤어져야 했을 거예요. 꼭 사주 핑계를 대지는 않았겠지만 시모가 점쟁이 말을 거스르고 저와 남편의 결혼을 허락했을 리가 없어요. 제가 결혼하고 이 집안 며느리가 된 지 지금 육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틈만 나면 점을 보러 다니시고 매번 그때마다 너는 뭘 조심해라, 너는 어딜 가지 마라 뻔한 이야기를 하십니다. 그런 이야기 들으러 돈 주고 다니는 일을 저는 전혀 이해할 수 없어요. 태어나서 한 번도 제 돈 주고 점을 보러 다닌 적 없었고 저희 친정 집안 식구들 또한 점이라면 질색을 하는 편입니다. 그런 시모가 얼마 전에는 저한테 갑자기 연락해서 이상한 부탁을 하더라고요.
너 손톱이랑 발톱 조금 깎아서 머리카락이랑 같이 편지 봉투에 담아서 나한테 좀 보내줘라. 이상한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빨리 만들어서 보내.
네? 제 손톱이랑 머리카락을요? 그걸 가져다가 어디에 쓰시게요? 괜히 또 무당한테 이상한 소리 듣고 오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이번에는 진짜 너한테 도움되는 이야기니까 쓸데없이 묻지 말고 일단 빨리 잘라서 보내. 내일까지 필요한 거니까 서둘러야 한다.
싫어요. 어디에 쓰는지도 모르는데 제가 그걸 왜 보내야 해요? 좀 기분도 찝찝하고 뭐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하지 말아주세요.
뭐 어려운 일도 아닌데 너는 대체 왜 그러는 거니? 제발 어른이 하라고 하면 그냥 말 좀 들어라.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소리야.
저는 어머님이 그걸 어디에 쓰는지 정확하게 알려주기 전까지는 절대 안 보내요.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시던가 아니면 그냥 없던 일로 하세요.
하, 진짜 고집도 참. 이거 원래 이야기해주면 효험이 떨어진다고 해서 끝까지 참을 생각이었는데 너가 워낙 고집을 부려대니까 어쩔 수 없이 말해주는 거야. 내년엔 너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긴다더라. 그래서 액을 막는 부적을 하나 쓰려고 그래. 너는 믿던지 말던지 상관없겠지만 나는 찝찝해서 그냥 못 넘어간다.
어머님, 진짜 저는 부적 같은 거 필요 없다니까요?
누가 너 좋자고 그래? 너랑 같이 사는 내 아들 좋으라고 그러는 거지. 내일까지 내가 말한 거 준비해서 우리 집으로 가져다 놔라.
갑자기 제게 연락을 하시더니 뜬금없이 손톱 발톱 제 머리카락을 잘라서 시댁으로 가져오라고 하시는 겁니다. 꼬치꼬치 캐물어서 말 같지도 않은 대답을 듣긴 했지만 세상에 누가 그 말을 믿겠습니까? 저를 위한 부적을 써준다고 손톱 발톱 잘라오라는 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인가요? 누구를 바보로 아는 건지 혹시 몰라서 주변 제 친구 중에 점 보러 다니는 것 좋아하고 이런 쪽으로 잘 아는 사람에게 시모가 제게 뭔 짓을 하려고 하는 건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. 기회야 바쁘니? 나 뭐 하나만 물어보려고 하는데.
응? 뭔데? 내가 아는 거라면 뭐든지 물어봐.
있잖아. 무당한테 손톱이랑 발톱, 머리카락 가져가는 경우는 어떤 경우야?
글쎄, 뭐 나도 전문가는 아니니까 잘은 모르지만 느낌상 별로 좋은 일은 아닐 것 같은데? 왜? 누가 너한테 손톱 달라고 하니?
응, 우리 시모가 나한테 그러던데. 손톱이랑 발톱, 그리고 머리카락까지 잘라서 봉투에 담아달래. 내가 어디에 쓸 거냐고 계속 물어보니까 나한테 부적 써주려고 그런다는데?
난 그런 식으로 부적 쓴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도 없네. 보통은 남의 손톱 발톱으로 그 사람한테 나쁜 짓 하려고 많이 하지. 저주를 내린다거나 아니면 누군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그걸 옮기려고 한다든지.
그렇단 말이지.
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닌데. 적어도 내가 알기로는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. 근데 너네 시모가 너한테 달라고 했다고? 좀 이상한 것 같은데?
알겠어. 내 생각도 너랑 같아서 혹시나 하고 물어본 거야. 아무튼 고마워. 내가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줄게.
역시 시모가 하는 짓이 제 생각이랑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. 순순히 달라는 대로 주기도 싫고 어떻게 골탕을 먹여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때 집으로 신우가 찾아왔습니다. 저희 신우는 올해로 나이가 서른여섯인데 아직 시집도 안 갔고 만나는 남자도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친구랑 같이 네일샵 준비를 했던 적이 있어서 종종 저희 집으로 공짜 네일을 받으러 찾아오곤 해요. 어차피 손톱이기만 하면 시모가 누구 건지 알게 뭐예요? 안 그래도 자주 찾아와서 공짜로 손톱 해달라 하면서 커피 한 잔 사온 적도 없는 얄미운 신우인데 이번 기회에 잘 됐다 싶었죠. 일부러 손톱이 좀 길다고 바람을 잡으면서 몇 개 자르고 의자에 떨어진 신우의 머리카락까지 몇 개 주워서 따로 챙겨 봉투에 넣었습니다. 다음 날 시댁 들러서 시모에게 가져다 줬더니 냉큼 그 안에 내용물을 확인하고는 기분이 좋은지 깔깔대고 웃더라고요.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집으로 돌아왔는데 삼 일 후에 시모에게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.
너 지금 집이니? 내가 사실 너한테 고백할 게 하나 있는데.
저는 오늘 쉬는 날이라서 계속 집에 있었죠. 고백이요? 무슨 말씀이신데요?
다른 게 아니라 내가 얼마 전에 너한테 손톱이랑 머리카락 좀 보내달라고 했잖니. 그게 사실 부적은 아니었어. 너무 양심에 찔리고 너한테 미안해서 도저히 숨길 수가 없네.
부족이 아니라고요? 그럼 뭔데요?
내 말을 너가 오해해서 이상하게 듣지 말았으면 좋겠다. 어차피 너는 미신 같은 거 안 믿는다고 했으니까. 내가 얼마 전에 네 신우, 내 딸 혜진이 점을 보러 갔었거든. 걔가 나이가 몇 살인데 주변에 남자가 씨가 말랐잖니. 그래서 뭐가 문제인가 점을 봤더니 걔한테 총각 귀신이 달라붙었다지 뭐냐.
총각 귀신이요?
그래, 총각 귀신. 그 귀신이 붙어서 주변의 남자가 달라붙는 걸 다 방해하고 있다더라고. 그래서 혜진이랑 나이 비슷한 여자의 손톱이랑 머리카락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총각 귀신을 옮겨가게 할 수 있다는 거야. 너는 일단 안심해도 돼. 어차피 유부녀한테 달라붙는 건 아무 상관없다고 그랬어.
그래서 아가씨한테 있던 총각 귀신을 저한테 옮기셨다는 말씀이시죠? 손톱이랑 머리카락 보고 그 주인을 찾아가나 보죠?
그래, 너한테 아무 탈 없을 거고 오히려 주변에 꼬이는 이상한 남자들도 다 막아준다더라. 끝까지 비밀로 하려 했는데 자꾸 속이는 것 같고 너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내가 잠이 오질 않더라고.
저는 괜찮아요. 그런 거 안 믿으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
그렇지? 내가 너는 그럴 줄 알았다. 아무튼 괜히 속이려고 한 건 아닌데 마음이 영 찝찝해서 그랬지. 내가 거짓말을 잘 못해. 누가 그러더라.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. 어쨌든 신우 잘 되는 일이 너한테도 좋은 일이니까 너가 이해 좀 해라.
네, 알겠어요.
진짜 살다 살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는 처음 들어봅니다. 손톱 가져다가 어디에 쓰려나 싶었어요. 옛날에 쥐가 사람 손톱 먹으면 그 사람으로 변한다는 이야기가 생각나서 혹시 나 말고 다른 며느리를 만들려고 그러시나 싶었는데 그것보다 더 황당한 이야기더라고요. 신우한테 붙어있는 총각 귀신이 그 손톱 먹고 주인을 찾아간다는데 그럼 다시 신우한테 달라붙어 있는 건가요? 저런 거 하나도 믿진 않는데 괜히 줬다가 앞으로 계속 찝찝할 뻔했습니다. 시모의 말대로라면 앞으로도 계속 신우는 결혼은커녕 남자 근처에도 못 가게 생겼네요. 제 생각엔 총각 귀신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신우의 얼굴이 시모를 빼다박았고 성격도 별로라서 남자가 없는 것 같거든요. 아무렴 어떻습니까? 내 일도 아닌데 앞으로도 계속 무당한테 돈이나 가져다 주고 저러고 계실 것 같아요. 부적 몇 장 써서 자기 딸 시집 보낼 것 같았으면 진작에 보내지 그동안 뭐하고 있었는지 몰라요? 그게 제 손톱인지 신우의 손톱인지 시모는 평생 모르고 살 거라 생각하니까 살짝 불쌍해지네요. 애초에 며느리한테 귀신 붙이려고 하는 시모가 이상한 거지 저는 아무 잘못 없습니다. 신우가 계속 이대로 시집 못 가면 나중엔 뭘 더 해달라고 할지 정말 기대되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